이건 유아이. 어, 교전 붙었네, 붙었네. 토네이도 샷 밴님? 늘범누리님 노, 노리, 노리, 노리. 빈 힐러지, 빈 힐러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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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바쁘게 heal, 바쁘게 heal. 이게 이상하게 똑같. 이님은 아닌데. 졸리님, 비파괴님 노리고요. 어, 노려, 노리, 졸리님 노리고. 그럼 지금 쌍방인가? 쫄리님 노리죠? 예. Heal, heal, heal. 예. 힐하다가 못 판다 맞았어. 지금 두드려 맞았어. 예일님도. 아트로파 청금, 청금성님. 아닌데. 고인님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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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피닉스 지카님이죠? 이제 버티고서, 버티고서, 버티고서. 지금 난 힐러다님 노리고. 든해슬. 점사네, 점사야. 사일, 사일 걸렸어. 힐을 못해, 힐을 못해. 벤, 벤, 벤님 지원. 자, 여기서. 이상한데? 교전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저 피닉스 시카님 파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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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님 노리고요. 쫄리. 일단 파팀은 저기고. 벤, 벤. 오이, 고인이 막, 막, 여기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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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데, 치는데, 치는데. 수충, 수충, 수충. 디버프 걸렸어요. 이게 탱 디버프도 걸렸어. 청금수. 이 혈이 이상한데. 별빛이요? 줄. 자, 일단 언리저렉션 걸어놓고. 그죠? 고인님. 결국은 파콜, 파콜. 왔죠, 왔죠? 여기서 이제 서두르진 않네. 쌍광이 아니니까. 지금 보라가 있는데, 예, 지금, 지금 공격, 공격, 공격! 흑삼님. 자, 이거는, 자, 어떻게, 어떻게. 보라가 안 된 캐릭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교전 가동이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은데. 예, 다음에 즉상이. 저기, 콤님. 예, 이쪽에 동해서 콤님 점사, 점사, 점사. 이거 완파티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걸렸어. 사일 사일. 컴. 이 보라가 이렇게 대구서 교전이라 이 파코를 하는 방법도 있고 그냥 다 <laughs> 눕고 보라 풀고 부활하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아, 드네스 로니님이죠. 아니, 공격을 안 하잖아, 그지? 응. 몸만 쳐 지금. 이건 보라가 안 돼. 에, 붙었어, 붙었어, 붙었죠, 여기? 고윤님, 휘발님이야. 응. 이쪽에서 심포니 하루님, 에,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심포니 쓰면서 한번 친 게 지금. 에이, 줄리 훈련도 당했어, 당했어. 이쪽에 난 힐러다님, heal, heal, heal. 힐도 아니야, 지금 줄리님. 노리나봐. 파팅적, 파팅적, 파팅적. 저기서 하루 줄리님 점사네. 완전히 점사야 지금. 로곤 걸고. 드레슬, 드레슬 쫓기고 있어, 쫓기고 있어. 당했어, 당했어. 쫓기다 당했어 지금. 다시 일어났죠, 줄리님? 비파괴님 노리고. 타겟 대작까지 얼른 했어, 비파괴님. 아끼던 스킬 썼죠. 줄리님, 휘발유님 노리고. 줄리님 노리네, 노려, 노려 지금. 비파괴님 노리고. 부활 들어갔죠, 드네슬님? 네. 두바야, 타겟, 비리스카님 노리고, 노리고. 드네슬님 지원, 지원, 지원. 이게, 이게, 이게 지금 걸렸어. 드네슬님도. 여기 지금 누워서 좀 억울한 심정이죠. 부활이 안 돼. 보고만 있어야 되는 상황. 줄리님 당했고, 부활은 들어갔고요. 비파괴님, 하럼님, 노래, 에, 파콜, 파콜 있죠. 나 몹한테 갇혔나? 아니, 왜 이래? 이쪽으로 빠져나와. 아이고, 세상에. 문에 부딪혔네. 일로, 일로. 빠져나가야죠.